현석이는 근데 편, 패션은 그렇게 박지성 선배님 과예요. 보니까 오늘 많이 좋아지셨네요. 요즘 애들 말을 잘 안 들어요.
요즘 애들의 문제가 아니야. 항상 어린애들은 말을 안 들어.
누구부터 말을 안 듣기 시작했어요?
이청용, 기성용부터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장 잘 보고 오셨어요?
굉장히 이것저것 사왔다고.
이건 뭐야?
선물요.
이거 샴푸를.
탈모 샴푸. 민재가 광고하는 거라 해가지고.
아, 이게 민재가 광고하는 <laughs> 샴푸야.
샴푸 한번 써보세요.
예.
리, the brand Lee.
Yeah.
Brand gave him a lot of clothing.
okay.
리 보고 부러우신 적 있으세요? 저 리 브랜드 보고.
부러웠던 적 있냐고요?
네.
현석이는 근데 편, 패션은 그렇게.
제가 근데 관심이 딱히 없어가지고.
박지성 선배님 과예요. 패션에 대해서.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완전 내추럴하게 있는 거 그냥 있는 스타일.
아, 평범하다. 아 근데 이재성 선수도 패션으로 막 유명하신 편은 아니시죠?
그래도 조금은 조금은 네.
아, 아 그러면 박지성 선수보다 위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오늘 많이 좋아지셨네요. 네. 많이 좋아지셨네요.
어 잠깐 잠깐만. 아니 이 책 뭐야? 아 이거 아니 설정이 과하신데?
아니 아니.
Hey, where is my picture?
What?
Where is my where, where I am in the book? I don't
Oh, there's Ryan Giggs.
Ryan Giggs.
Chicharito,
oh, Wayne Rooney,
Sir Ferguson.
You can find somewhere else. It should be there. Somewhere else. I don't know where.
Wait, no, maybe two thousand six. Wait, we come. Ah, wait, we come in close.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진짜 없다.
Number three, 에브라.
아, 에브라, 에브라, 여기.
For the moment, okay.
이걸로 이 사 이걸로 있어.
moment, okay.
이거 이걸로밖에 없어.
That's the only picture of me. Okay, G. Now you know my brother anymore. You in my book?
He's in your book.
Yes, of course.
Picture?
No, no picture. No, no picture.
Same 아니야? 좀 똑같은 거 아니야?
No. Okay. No, it's no picture, no picture. Hey, chef, chef. Chef Park Ji-sung.
겉절이는 해보셨어요?
아니? <laughs> 난 칼국수는 해본 적이 있어.
어.
오, 벌써 잘하셨네요.
방금 들어갔어?
어, 들어갔지, 들어갔지.
어, 뭐야?
어, 진, 진작 들어갔지.
더 끝난 거야? 아, 열어봐도 돼?
어, 아, 안 돼. 지금 여러분. 어, 아, 망했네. 아, 망했네.
아, 열었어. 아니, 열지 말랬는데 열었어. 아니, 열지 말랬는데 열었어.
요즘 애들 말을 잘 안 들어요. 요즘 애들이.
야, 그거는 요즘 애들의 문제가 아니야.
아,
항상 어린애들은 말을 안 들어.
누구부터 말을 안 듣기 시작했어요?
뭐 이청용, 기성용부터 시작했어. 어, 안녕.
Yeah, why you never answer?
안녕.
잠깐 슛포러브에 올라와 있는 맨인유럽 영상은 하이라이트 버전이고요. 이 하이라이트에 못 담긴 레전드 꿀잼 풀 버전은 유플러스 티비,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맨 마지막, 그리고 여기 본문 아래 보시면은 풀 버전 시청 방법을 저희가 정리를 이렇게 쫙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고 맨인유럽 이공이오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풀 버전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까 전에 감독님이 이재성 선수한테 너무 좋은데 슈팅 그 얘기 그 얘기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슈팅이요?
아, 아, 그 아까
감독님이 감독님이 얘기 안 해? 슈팅 좀 때리라고?
아, 슈팅 때리라고?
어, 그 얘기 하지.
아니요, 저한테 직접적으로는 네,
아, 진짜요?
아, 직접적으로 안 해?
안 했어요. 네.
형한테 전해달라고 하신 것 같아요.
때로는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좀 필요한데 그래야 조금 더 선수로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좀 그 부분만 제일 아쉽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네.
Sometimes in Tottenham, when he don't have the ball, it's like, ah, you know, they will react. Oh, actually, you know, I can't mess too much about him. He's not just nice.
아니, 그 뮌헨전 골은 뭐 어떻게 된 겁니까, 그게?
아, 어떻게 된 거냐 아니, 아니 뭐 약간 너무 안 돼?
아, 그러니까 상황을 설명, 상황을 설명을 한번 좀.
근데 그 기분이 어땠어요, 진짜?
골 넣는 순간은 뭐 뮌헨뿐만 아니라 모든 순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근데 특별히 또 뭐 이 년 전 멀티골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너무 좀 저에게는 많이 특별한? 계속 오래 남을 것 같아요, 기억이.
딱 골 넣고 나서 눈 마주쳤어요? 김민재 선수랑?
<laughs> 끝나고 나서 다시 돌려보잖아요, 선수들.
네, 네.
근데 봤더니 다 옆에 있더라고요. 제가 다 옆에 지나갔더라고요.
네. 일부러 지나가신 거 아니에요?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아, 김민재는 보이지 않았다.
네.
눈에 안 띄어.
그래서 살짝 이제 끝나고 나니까 좀 미안하더라고요.
음.
그 블로그도 계속 쓰고 있죠?
블로그네 지금 원래 작년 일일 일 블로그가 목표였는데 하고 올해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 맞아. 홍현석 선수는 혹시 뭐 블로그 생각은 없어요? 네.
네, 블로그는 딱히. 예.
홍 선수는 거의 인플루언서 아니에요?
저요?
어. 홍 박사님
아,
왜 홍 박사야 별명이?
저도 저도 잘 자고 일어나니까 홍, 홍 박사가 됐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이 표현이 맞아요.
챌린지가 있어. 홍 박사 챌린지가 있어.
현석이가 나와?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랑 현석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거야?
닮아서 그런가?
아, 아,
닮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유럽은 신고식 하면 춤추잖아요.
네네.
그건 언제부터 생긴 거니?
아, 핸드 없었어요.
나는 안 했던 기억이 나. 안 했어, 안 했어.
No, United.
Yeah, in the Premier League they don't do, do that.
It, they don't have this.
대표팀도 없, 없으셨어요?
어, 대표팀이 어딨어 그런 게.
저희는 요즘 하거든요.
야, 그거 하면은 뭐, 뭐 그런 거 해?
아, 진짜요?
노래 부르거나.
네, 노래나 아니면 춤.
와, 대표팀 가기 싫겠다. <laughs> 어, 나는 그거 있었으면 뭐, 대표팀 못 갔을 것 같은데? <laughs>
형님 있을 때랑 생각하면 진짜 한국이 너무 달라진 거 아니에요, 진짜?
엄청 달라졌지. 한국은 그냥 아무것도 몰랐어. 그냥 아무것도. North Korea냐 South Korea를 물어봤으니까.
그때는 스마트폰이 아니 없었죠.
처음 나왔을 때 없었지. 나와가지고
그러면 뭐 스케줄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종이로
그냥 듣고
가서 듣는 거지.
<laughs> 메,
적어서 가는 거예요.
어.
메모하고 막 이렇게
약간 뭐 갑자기 막 변경이 될 수도 있잖아. 스케줄, 팀 스케줄이.
변경되면 각자 자, 저기 그, 그 전화로 연락하든지 뭐 그래야 되는 거지.
집에 전화 와요? 그럼 전화 그 자리에 없으면 전화 못 받는 거네요?
그치, 못 받는 거지.
어, 혹시 팀 막 훈련이나 이런 거 지각해 본 적 있으세요?
한 번인가 있어. 한 번인가?
왜요? 뭐 때문에 지각?
늦, 늦잠 자. 알람 못 잊고 자가지고.
아,
한 번인가 있어.
어떻게 돼요? 그럼 벌금 이런 게 있어요?
벌금이 있, 있었지. 일 분 단위로.
일 분 단위로?
그럼 진짜 호날두가 매일 매일 가장 먼저 도착해요?
가면 있어. 음.
아,
그리고 항상 집에 갈 때도 있어. <laughs>
아 진짜.
현석 선수는 그러면 약간 지금 두 분께 뭔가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다면
선발 뛰다가 이제 못 뛰고 팀은 솔직히 좀 잘 되고 하니까 뭔가 제, 제 탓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럴수록 더 안 되더라고요, 축구가.
음.
예, 막 혼자 좀 떨어졌을 때 어떻게 회복하는지 살짝 그런.
자신감 떨어졌을 때 주변에서 괜찮아, 넌 잘해, 잘할 수 있어. 이 말이 솔직히 하나도 안 들어와. 그거 가지고 안 나와, 자신감. 그러니까 그 결국 스스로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나올 수 있는 거여서 자신감이 제일 떨어졌으면 네덜란드 가서였으니까. 공이 나한테 오는 것도 싫었으니까. 공을 어떻게 하면 내가 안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였으니까. 아주 쉬운 거부터 그냥 칭찬을 했어, 내 스스로. 그냥 패스 잘 줬잖아, 안 뺏겼잖아, 정확하게 줬잖아. 하나하나 이제 스스로 잘했다 잘했다 하고 칭찬을 하면서 쌓이고 쌓이니까 부정적인 생각들이 이제 머릿속에서 점점 없어지는 거지. 이제 경기에 집중하게 되고 내 플레이에 집중하게 되니까 원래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나는 그걸 극복했던 거기 때문에.
I always uh, think where when I was young and I had nothing, uh, I had to survive because I'm from the street, or sometimes I have to beg money to buy sandwich. So that's why I'm like, this is the real pressure. And you need to accept also the pressure. When you remember when I signed for United, after forty-five minutes, I get subbed. We have, we play against Manchester City, and after the game, my agent, he say, oh, Patrice, you know, look, I say, oh, I'm sorry. I say, what do you mean you sorry? He say, you should never come to United. It's too big for you.
That's what he said.
Yeah. So even my agent, he didn't trust, believe in me. When he did this, he triggered something in me. And I said, okay, I'm gonna show you. So what can I do to be better? Sometimes you need to say, okay, I'm, I'm not good. Training harder, uh, to make more sacrifice. And as soon as I told you you're gonna do like a good things and come back to play or whatever, the confidence come alone. Never give up, never give up. He's the best. He do your best. No, no, it's okay.
와! 아니 아니 진짜.
Oh, it's okay.
아니 왜 땀을 흘려, 친구야.
It's okay.
친구가 왜 땀을 흘려?
Okay.
아, 뭐 이상한 소리를 내고 그래. 아 진짜.